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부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볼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으로 인해 고민하던 요셉을 묵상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 고민을 끝냅니다. 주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일이 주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있었던 요셉으로서는 더 이상 거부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주의 천사가 분부한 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와 완전한 부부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더 이상 요셉에게 마리아의 임신은 문제가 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얼마나 또 큰 은혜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출산할 때까지 부부로 살기는 했지만 동침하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요셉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또 내 상식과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입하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요셉이 오늘 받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앞으로 나실 예수님이 임마누엘 되신다는 것. 무슨 의미입니까? 저 멀리 계실 것만 같아 보이던 그 하나님이 우리 가까이, 바로 가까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귀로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질 수 있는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이십니다. 만약 예수님이 안 오셨더라면 어떤 하나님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만 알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높이 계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두려우신 하나님, 시내산에서 연기 가운데 구름 가운데 임하시던 도저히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죄를 범하면 삼, 사대까지 심판하시는 하나님, 만약 예수님이 우리 곁에 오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만 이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렵게 느끼고 다가갈 수 없는 존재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 안에 내가 있음을 믿으라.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다. 바로 이것이 성탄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확 바꿔놓으셨는데 예수님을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내 곁에 오신 하나님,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사람의 인격 안에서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주신 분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천 년 전 대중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너무나도 평범하고 친근하고 평화로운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제일 먼저 가까이 갔던 사람들은 가난한 자들, 고통당한 자들, 세상에서 짓밟히고 무시당하고 죄인으로 낙인 찍힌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우리 같은 사람을 만나주신 것입니다. 그들 가까이 찾아가시고 안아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아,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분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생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분이 누구이시죠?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옛날에 저 멀리 저 높이 계셨다라고 생각했던 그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 안에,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기 위해서 그 멀게만 느껴졌던 하나님이 우리 가까이에 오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만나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임마누엘 하나님을 통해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임마누엘 하나님을 오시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비록 요셉은 어떻습니까? 당장에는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현실을 만나서 당황했었고요. 고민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는 주의 사자의 말을 듣고 요셉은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합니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요셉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불필요한 부분이라고 불평할 어, 사건들입니다. 그 하나하나의 사건, 참 내 상식으로 이해 안 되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거대한 관점으로 들여다보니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퍼즐이었다는 것이죠. 우리 삶의 조각 가운데 하나님이 실수로 집어넣은 피스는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퍼즐 조각 하나하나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혹 저와 여러분의 가운데 지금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이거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내 인생의 추억에서 이건 좀 지워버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까? 혹시 과거의 어떤 결정이나 선택으로 인해서 나 스스로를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나의 결혼 생활, 나의 청소년기, 나의 삼십 대, 나의 그 실패의 순간들, 내가 이 남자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 여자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 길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 사건에 말려들지 않았더라면 하는 수많은 후회들과 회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일들을 하도록 하셨는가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 쓸모없어 보이는 그 시간들, 그 조각들, 그 파편마저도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의 역사에 갖다 맞춰보니 너무나도 절묘하게 들어맞더라는 것이죠. 오늘의 실수, 오늘의 실패, 어제의 그 아픔, 지난날의 그 상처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구원 역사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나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님 향해 원망하고 또 실망하고 스스로 낙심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조금도 실수가 없으신 그 모든 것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펼쳐진 모든 일들, 상황들 가운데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